어우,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고싱! 자, 어, 자, 어떤 유튜버 분이 자주 쓰는 말인데 짝짝이가 떴어요. 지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드디어 회복장 진입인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자, 오늘 주말 지켜보고 내일부터가 진짜 뭔가 방향이 제대로 정해지지 않을까. 일단 하방은 어느 정도 다 나온 것 같아서, 네, 여기서 만약에 더 떨어지면 진짜 사만 삼천 달러 봐야 되는 그런 암울한 상태이기 때문에, 네, 더 이상 떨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 저는 사실 제가 뭐 유튜브 영상 때 올려가지고 절 욕하는 분이 많을 수도 있는데, 요때 이 두 번의 횡보, 그래서 더 안 내려갈 줄 알았어. 그냥 이대로 그냥 이렇게 뭐 가겠지 했는데 이걸 이렇게 꽂아버리더라고. 자, 일단 오늘 첫 번째 뉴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화폐가 될 수 있을까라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네, 한국은행에서 같이 뭐 이야기한 건데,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도지코인 화폐가 될 수 있을까? 절대로 그럴 수 없다는 주장이 근거가 되는 숫자들을 한국은행 통화지표와 비교를 해봤다. 일단 얘기가 나온 게 중앙은행 시스템에서 돈이 뭐냐라는 질문에서 일단 화폐가 될 수 없는 이유를 댄 게, 네, 도지코인 돈 가치 없다. 네, 연간 오십억 개를 발행하고 인플레이션 암호화폐고, 이게 가장 클 것 같아요. 한 명 지갑에, 한 명 지갑에 이십팔 퍼센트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이십팔 퍼센트. 전체 도지의 이십팔 퍼센트. 어마어마한 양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통째로 뭐 지갑채로 소각을 시키든 뭔가 그런 어떤 강력한 조치가 있지 않은 이상은 사실 그쵸, 이게 가장 걸리는 부분이거든요. 요 이십팔 퍼센트. 항간에는 이게 일론머스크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자, 그리고 뭐 또 중요한 게 중앙은행 발권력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네, 이것도 중요하죠. 이 뭐 모든 나라가 그렇겠지만 암호화폐를 가지고 가상자산을 화폐로서 쓰게 해줄 만한 나라가 얼마나 있겠어. 자신의, 자신의 나라의 이제 화폐 가치가 쓰레기가 된 나라가 아닌 이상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전 세계가 코로나 때문에 전부 다 지금 돈 찍어내고 있어가지고 각 나라의 화폐가 다 처망하면 모를까. 그전에는 힘든 일인 것 같고. 자, 아, 드디어 나왔죠. 네, 십팔 년도에 네, 시작해서 십구 년도에 사라졌던 대한민국의 씨비디씨. 자, 네이버와 카카오, 한국은행 디지털화폐 사업 맞붙는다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네, 라인플러스와 네이버 파이낸셜 컨소시엄에서 씨비디씨 사업 출사표를 던졌고, 네이버 카카오 모두 작년 씨비디씨 컨설팅 기술 자문에 참여를 했다고 네, 하는데 한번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은행의 씨비디씨 사업 참여 의사를 밝혔다. 네, 네이버와 카카오가 둘 다 밝혔다고 하는데, 요즘에 이제 카카오 쪽이 코인 중에 이제 뭐 클레이튼 뭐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좀 좋은 얘기거리가 많이 있었거든요. 네이버가 생각보다 뭐가 없어 요즘에. 자, 일단 뭐 한국은행이 조만간 발표 예정인 씨비디씨 파일럿 시스템 구축 사업을 앞두고 두 아이티 대기업들이 일제히 출사표를 던지면서 국내 씨비디씨 사업의 주도권을 잡을 기업이 관심에 쏠리고 있다. 이거는 주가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십육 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네이버의 자회사 라인플러스와 네이버 파이낸셜은 컨소시엄을 이뤄 한국은행 씨비디씨 시범 플랫폼 구축 사업에 지원할 계획이다. 자, 라인도 출사표를 던졌고, 자, 카카오도 여기 보시면 이제 클레이튼 카카오, 그래서 클레이튼이 최근에 초순이죠, 초순. 올 초에 이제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자, 카카오 블록체인 자회사 그라운드X는 이미 지난달 한국은행 씨비디씨 시범 플랫폼 사업 참여를 선언을 했다. 그라운드X는 씨비디씨가 전국민 대상의 디지털 결제 수단인 만큼 이를 수용할 수 있는 플랫폼 역량을 갖추겠다며 이더리움 블록체인 인프라 개발사인 컨센시스와 협업해 클레이튼 블록체인 성능 향상을 위한 개발에 나섰다고 네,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씨비디씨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 바로 과연 이 카카오가 될지 네이버가 될지, 와, 이것도 월요일날 둘 다 주식 계속 올라가겠구나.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여태까지 것만 봤을 때는 카카오가 좀 확률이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야, 이 카카오 참 대단한 회사 아니냐? 네이버와 다음이 경쟁할 때 네이버가 다음을 씹어 먹고 이제 거의 숨만, 다음이 거의 숨통만 붙어 있을 때 카카오가 다음을 집어삼키면서 일로와 형이 혼줄 내줄게 하면서 요즘에 네이버 뚝배기를 몇 번 깨는 것 같은데, 물론 이제 분야가 서로 차이가 있긴 하지만 메신저 쪽은 완전하게 카카오가 먹은 상태고, 제 생각에는 네이버의 어떤 그런 검색 이런 기능 같은 것도 카카오가 그 카카오톡 안에 있는 기능들로 되게 많이 지금 잡아먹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다음 뉴스입니다. 이런 곳이 이제 암호화폐를 쓰기 참 괜찮은 나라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인데, 자, 카리브해 베키아 섬에 네, 비트코인 커뮤니티를 건설, 암호화폐로 모든 재화를 결제하게 하겠다고 네, 발표가 났습니다. 영국 대표 매체 인디펜던트에 따르면 카리브해 주택 개발자가 윈드워드 제도에 있는 섬나라인 베키아의 전 세계 첫 비트코인 커뮤니티를 만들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네요. 네, 섬 주민들이 네, 암호화폐로 네, 자산, 상품 및 서비스를 결제를 할 수가 있다. 뭔가 앞서 나간 듯 하지만 너무 앞서 나간 것 같기도 한 뭐 그런데 이런 나라들이 생길 겁니다. 자국의 화폐 가치가 땅바닥을 치는 나라들은 하나 둘씩 저렇게 암호화폐로 결제 시스템이 돌아가지 않겠나 그렇게 예상이 되고, 지금 이제 해외 다른 나라들이 아 그래 너네는 뭐 화폐 개혁 한번 하게 해줄게 뭐 요런 거 하지 않는 이상 회복 불가능한 상태에 빠진 나라들이 꽤 있거든요. 자, 그리고 또 다음 뉴스입니다. 네, 뉴욕 비트코인 채굴업체 그리니지가 네, 유월 초까지 탄소 중립 전환을 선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니지는 현재 비트코인 채굴 작업에 천연가스를 사용하고 있다. 네, 미디어는 일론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환경오염을 우려 비트코인 결제 지원을 일시 중단한다고 발표한 가운데 그리니지가 이러한 결정을 내렸다고 평가했다. 뭐 좋은 징조죠. 일단 재생에너지 가지고 채굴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중국 쪽이 그걸 빨리 할 수 있는가 모르겠어. 재생에너지를 태양열 발전이든 그런 걸로 이제 전기를 생산을 하려면 사실 제 생각에 우리나라는 좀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나라는 뻑하면 구름 껴, 어? 비와 눈와, 어, 여름 반짝 그냥 해쨍쨍 하다가 또 장마 한번 오면은 한 일주일 그냥 비만 와 이러니까 별로 적합하지가 못한 것 같고, 진짜 좋은 나라들 막 미국에 되게 많잖아요. 미국에 뭐 캘리포니아 뭐 그런데 보면은 막 그냥 거긴 선글라스 안 끼고 다니지도 못하잖아. 근데 날씨도 좋고 비도 거의 안 오고 구름이 한 점이 없어. 내가 전에 가보니까 그렇게 날씨가 좋은 나라들이기 때문에 그런 곳들이 이제 저런 그린 채굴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현재 일요일이에요. 네, 일요일 제가 지금 녹화하고 있는 일요일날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 자, 뭐 전체적으로 코인들이 좀 빨간불이 돌아왔습니다. 주말에 갑자기 이렇게 돌아와도 되는 건가? 비트코인 형 아직도 비실비실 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김프를 확인해봐도 어, 갑자기 떨어졌어. 계속 김프가 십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대에서 놀고 있었는데 지금 갑자기 팔 퍼센트대로 하락을 한 모습이에요, 김프가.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코인들이 다 올라가고 있다. 상승세 접어든 건가 하는 생각이 들죠. 이러면 네, 어느 정도 하방이 끝난 건가, 아니면은 우리의 판단이 하방이 끝났다고 판단을 해서 지금 개미들이 겁나 사고 있는 건가. 이러면은 하방 또 하나 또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자, 어쨌든 리플님은 계속 상승하고 계신다. 아, 좋아요. 자, 오늘 준비된 거는 여기까지고, 자, 여러분들 방송 보시면서 네, 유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네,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여참 여러분, 제가 네 제가 영상 올리는 거에 보시면 영상 설명란 쪽에 여기 이거 더보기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 뭐 그 가상화폐 관련 국민청원 링크 다른 분이 올린 거 링크 걸어놓은 게 있고요. 제 오픈 단톡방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픽을 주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서로 정보 공유 차원에서 운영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